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김상우 목사의 앎을 삶으로.
그 좁은 길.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거룩한 백성을 섬기는 동해성민교회 김상우 목사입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에 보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기 때문입니다. 욕심에 이끌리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해집니다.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내게 상을 주셔도 나는 상속자가 없어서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여주면서 네 후손이 저 별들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무척 기뻐하며 오매불망 기다립니다. 10년이 지나도 사래가 임신을 하지 못하자 조급해진 사래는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단정하고 가나안 사람들이 첩을 들여 자식을 낳는 것을 보고 혹 그로 말미암아 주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동침하기를 권합니다. 아브라함과 동침한 하갈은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 임신한 순간 그는 마치 여주인이라도 된 듯이 교만하여 사래를 멸시하였고 멸시당한 사래는 하갈을 학대하게 됩니다. 평안했던 가정에 불화가 생긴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지 못한 사래의 조급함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마음이 조급해지면 시험이 시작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급해질 때 하박국 2장 3절 하나님의 약속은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래의 학대를 받은 하갈은 견디어내지 못하고 자기 고향인 애굽으로 도피하려고 집을 나갑니다. 그러나 하갈의 선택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사래에게 학대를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 원인 제공은 자신이 했습니다. 여종임에도 불구하고 임신을 하자 마치 자신이 여주인이라도 된 것처럼 교만해졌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는 하갈에게 찾아와서 사래의 여종 하갈아라고 부릅니다. 내가 어디를 가더라도 사래의 여종이라는 것은 바뀌지 않을 것이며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사래에게 학대를 당하여 도피 중에 있는 하갈에게 도피는 무책임한 행동이며 미래를 포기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서 내 권리를 내려놓고 내 의무에 충실함으로 돌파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가해자 편도 아니고 피해자 편도 아닙니다. 모든 것을 살피시고 돌이키는 자에게 모든 고난을 한 번에 잊어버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준비하십니다. 조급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지금까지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거룩한 백성 동해 성민교회 김상우 목사의 앎을 삶으로 였습니다.